안녕하세요. 우리 어린 친구들. 오늘 읽어줄 우리 전래동화는 팥죽 할머니와 입니다.
호랑이.
자, 그럼 스타트. 옛날 옛날 어느 따뜻한 봄날 한 할머니가 산 밑에서 팥밭을 매고 있었어요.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허리가 많이 아프시겠네. 그때 할머니 앞에 집채만한 호랑이가 나타났어요.
허허.
빨리 해.
엉!
아니, 드디어 여기까지 해야지.
할멈을 잡아먹으러 왔지.
할머니는 벌벌 떨면서 말했어요. 동짓날 팥죽을 쑤어줄 테니 그 다음에 잡아먹어라.
아, 그것도 좋은 생각이군.
호랑이는 산속으로 어슬렁어슬렁 사라져버렸어요. 어느 날 가을이 왔어요. 할머니는 여름 내내 자라 잘 여문 팥을 곡간으로 거두어 드렸어요. 겨울이 찾아왔어요. 동짓날이 되자 할머니는 팥죽을 한 솥 가득 쑤어놓고 엉엉 울었어요. 호랑이가 올까봐 엉엉 울었어요. 그때 알밤이 떼굴떼굴 굴러왔어요.
할머니, 뭐 왜 우세요?
오늘 호랑이가 나를 잡아먹으러 온단다.
제게 팥죽 한 그릇만 주세요. 도와드릴게요.
그러렴. 어차피 죽는데 팥죽 하나 못 끓여주겠어. 알밤은 할머니에게 팥죽을 얻어먹고 아궁이 속에 몸을 숨었어요.
랄라.
조금 있으니 송곳이 콩콩 콩콩콩 뛰어왔어요.
팥죽 한 그릇만 주시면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새똥이 철퍽철퍽 기어왔어요.
저도 팥죽 한 그릇만 주시면 도와드릴게요.
아이고, 끝까지 건 얼마든지 끓여준다. 맷돌이 왈캉왈캉 기어오고 지게가 뒤뚱뒤뚱 걸어오고 멍석이 너울너울 춤추며 다가왔어요. 모두들 할머니에게 팥죽 한 그릇씩 얻어먹었지요.
송곳은 팥죽을 먹고 부뚜막 위에 숨고, 새똥은 팥죽을 먹고 부엌 바닥에 숨고, 맷돌은 팥죽을 먹고 부엌 선반에 숨었어요. 멍석은 팥죽을 먹고 마당 구석에 숨고, 지게는 팥죽을 먹고 대문 옆에 숨었어요. 이게 무슨 소리지? 할머니도 팥죽 한 그릇 먹고 방으로 들어갔어요.
꿀꺽꿀꺽.
그때 어슬렁어슬렁 호랑이가 나타났어요.
동짓날이라 그런지 날씨가 무척 춥군. 발톱이 꽁꽁 얼어버렸어.
호랑이가 방문을 열며 말했어요. 아궁이에 가서 불을 쬐렴 높아보니. 할머니가 알려주었지요. 호랑이는 부엌으로 가서 아궁이 앞에 쭈그리고 앉았어요. 그때 알밤이 툭 튀어나오더니 호랑이 눈을 팍 때렸어요.
아이고, 눈이야.
호랑이가 깜짝 놀라 일어났어요. 그러자 송곳이 훅 날아와 호랑이를 쿡쿡 찔렀어요.
호랑이 살려.
호랑이는 허겁지겁 달아나려다 물컹 쇠똥을 밟았어요. 찡 미끄러지더니 뒤로 볼로덩 나빠졌어요.
<laughs>
그때 선반 위에 있던 맷돌이 호랑이 위로 쿵 떨어졌어요.
으악!
으악! 호랑이가 비틀거리며 마당으로 나오는데 멍석이 호랑이를 둘둘 말아버렸어요.
으!
호랑이는 꼼짝할 수 없었어요. 그러자 대문 옆에 있던 지게가 호랑이를 척 짊어지고는 강가로 성큼성큼 걸어가 풍덩 빠뜨렸어요.
풍덩.
할머니는 그 후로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잘 가라.
이게 뭐 허무맹랑한 소리인지. 자, 이 내용을 한번 요약해 주시겠습니까?
네?
읽으면 돼.
잡집새만한 한 호랑이가 나타나 할머니를 잡아먹으려 하자 알밤, 송곳, 맷돌, 멍석, 지게가 힘을 합쳐 거뜬히 물리칩니다. 마음과 힘을 모아 어려움을 극복하는 협동심을 보여주지요. 할머니는 의지할 곳이 없고 소외된 존재입니다. 할머니를 돕는 물건들 역시 힘없고 하찮아 여겨지는 존재들이지요. 이런 뜻 연약한 존재들이 힘을 모아 거대고 힘센 호랑이를 물리치는 장면은 그야말로 통쾌합니다. 아무리 어렵고 큰일이 닥쳐도 서로 힘을 합치면 거뜬히 이겨낼 수 있는 것을 깨우치지요. 더하여 동짓날에 팥죽을 쑤여 먹는 우리 선조들의 풍속을 알 수 있고요. 아이들은 전래동화를 통해 자연스러운 우리 전통문화를 배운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얘기 들어주셔서 thank you very much. Come on, come on.
물교.
안녕.